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오헨리의 단편선 중에서 완벽한 개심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미 발렌타인이 구두를 열심히 깁고 있던 형무소 구두 공장으로 교도관이 찾아와서 그를 본관 사무실로 데리고 갔다. 그곳에서 형무소장이 지미에게 주지사가 그날 아침에 서명한 사면장을 내주었다. 지미는 무언가 못마땅하다는 태도로 사면장을 받았다. 그는 4년형 중에 10개월 가까이 복역을 마친 상태였다. 길어야 3개월이라고 생각했는데 말이다. 사실 지미 발렌타인만큼 외부에 많은 친구를 갖고 있는 사람이면 형무소에 수감되어도 머리를 깎을 필요가 없다. 자, 발렌타인, 내일 아침에 석방이네. 마음을 고쳐서 참된 사람이 되도록 하게. 자네는 본심이 나쁜 사람은 아니야. 이제 금고 터는 일은 집어치우고 올바르게 살아가게. 형무소장이 말했다. 저한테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미는 깜짝 놀란 듯이 물었다. 저는 지금까지 금고를 턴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 형무소장은 껄껄 웃으면서 말했다. 물론 없을 테지. 자, 이것 보게. 그런데 어째서 스프링필드 사건 때문에 여기에 들어오게 되었지? 어느 명사에게 피해가 갈까 두려워서 알리바이를 세우지 못해서 그랬나? 아니면 자네에게 원한을 품고 있던 배심원의 비열한 행동 때문인가? 무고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것은 둘 중에 하나 때문이더군. 저 말입니까? 지미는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듯이 천진스럽게 말했다. 글쎄요, 소장님. 저는 한 번도 스프링필드에 가본 적이 없어요. 크로닌, 이 사람을 데리고 가게. 교도소장은 웃으면서 말했다. 그리고 나갈 때 입을 옷을 챙겨줘. 내일 아침 7시에 대기실로 데려오게. 발렌타인, 자네는 내 충고를 깊이 새겨두는 것이 좋을 걸세. 다음 날 아침 7시 30분에 지미는 형무소장의 사무실에 서 있었다. 그는 정부가 지급한 제대로 맞지 않는 기성복을 입고 삐걱삐걱 소리가 나는 뻣뻣한 구두를 신고 있었다. 직원이 그에게 기차표와 500달러짜리 지폐를 주었다. 법은 그가 그 돈을 가지고 선량한 시민이 되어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있었다. 형무소장은 그에게 시가 한 대를 권하고 나서 악수를 청했다. 연번호 9762호인 발렌타인은 명부에 주지사의 명에 따라 사면이란 기록을 남기고 제임스 발렌타인 씨가 되어 출옥하게 된 것이다. 새들이 지저귀고 푸른 나무들이 너울거리며 꽃들이 향기를 품고 있었으나 지미는 전혀 개의치 않고 곧장 레스토랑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그는 구운 닭고기를 먹고 백포도주를 한 병 마시고 나서 형무소장이 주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시가를 피우며 첫 자유의 기쁨을 만끽했다. 그는 레스토랑을 나와서 한가롭게 역으로 갔다. 그는 역 문턱에 앉아있는 장님의 모자 속에 25센트짜리 은화를 던져주고 나서 기차를 탔다. 3시간쯤 가다가 그는 주 경계선 가까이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내렸다.
그는 마이크 돌란이라는 사람이 경영하는 카페에 들어가서 카운터 뒤에 혼자 앉아있는 주인과 악수를 나누었다. 지미 아닌가? 좀 더 일찍 꺼내주지 못해서 미안하네. 마이크가 말했다. 스프링필드에서 심하게 반대를 해서 말이야. 하마터면 주지사도 생각을 바꿀 뻔했다네. 그래, 건강은 어떤가? 좋아, 내 열쇠 갖고 있지? 그는 열쇠를 받아들고 위층으로 올라가서 뒤쪽에 있는 방문을 열었다. 모든 것이 그가 잡혀갈 때 그대로였다. 방바닥에는 유능한 형사인 벤 프라이스가 지미를 체포하려고 덤벼들 때 그의 셔츠 깃에서 떨어진 단추가 아직도 있었다. 그는 벽에 붙어있는 접이식 침대를 펴고 벽장의 판자 한 장을 빼낸 다음 먼지가 잔뜩 묻은 가방을 꺼냈다. 그는 가방을 열고 동부 지역에서 가장 좋은 절도기구 한 세트를 응시했다. 그것은 특수 강철로 만든 완벽한 세트로 최신식 송곳, 펀치, 집게, 끌, 쇠 지렛대, 걸쇠, 송곳 등과 지미 자신이 직접 고안한 두서너 개의 희귀한 물건들로 되어 있었는데, 그는 자기가 고안한 물건에 대해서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었다. 이러한 물건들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곳에서 이 연장을 구하는데 $900 이상이 들었다. 반 시간쯤 지나서 지미는 아래층으로 내려왔다. 이제 그는 멋있고 잘 맞는 옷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먼지 하나 묻지 않은 깨끗한 가방을 들고 있었다. 무슨 일거리라도 생겼나? 마이크 돌란이 친절하게 물었다. 나 말인가? 지미는 알 수 없다는 투로 대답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 내가 뉴욕 쇼트 스냅에서 근무한다는 것을 아직도 모르고 있었나? 마이크는 이 말을 듣고 대단히 만족하여 우유를 탄 소다수를 지미에게 권했다. 그는 독한 종류의 술은 절대로 마시지 않기 때문이었다. 9762호인 발렌타인이 석방되고 나서 일주일 후에 인디애나주 리치먼드에서 단서를 하나도 남기지 않은 교묘한 금고 강도 사건이 일어났는데 잃어버린 돈은 불과 $800 뿐이었다. 그로부터 2주 후에 로간 스포트에서 특허를 받은 개량형 도난 방지기가 달린 금고를 열어젖히고서 증권이나 은화에는 손도 안 대고 현금 $1,500를 훔쳐간 사건이 또 발생했다. 그러자 경찰 당국은 긴장하게 되었다. 그러나 또 제퍼슨 시에 있는 구식은행 금고가 열리고 $5,000에 이르는 지폐가 사라졌다. 피해액이 이처럼 커지자 유능한 형사인 벤 프라이스가 이 사건에 참여하게 되었다. 여러 가지 특징을 검토한 결과 강도 수법에서 현저한 유사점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 벤 프라이스는 강도 현장을 조사하고 나서 이렇게 말했다. 멋쟁이 지미 발렌타인의 솜씨요. 그 친구가 영업을 다시 시작했군. 저 자물쇠 손잡이를 보시오. 마치 비오는 날 물을 뽑아내듯이 손쉽게 열어젖혔지 않았소? 저렇게 할 수 있는 집게를 가진 사람은 그 친구뿐이요. 그리고 얼마나 깨끗하게 저 자물쇠를 뚫었는지 보시오. 지미는 꼭 한 구멍만 뚫지.
역시 발렌타인을 잡아야겠소. 이번에는 복역 기간이 단축이나 가석방 없이 형량을 맞춰야 할 거요. 벤 프라이스는 지미의 수법을 알고 있었다. 그는 스프링필드 사건을 조사할 때 지미의 수법을 알아냈다. 그는 예상할 수 없는 곳에 불쑥불쑥 나타났다가 재빨리 사라지고 단독 범행을 하고 상류 사회의 줄을 갖고 있어서 교묘하게 법망을 피하는 선수로 악명이 높았다. 드디어 벤 프라이스가 달아나는 강도를 추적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자 도난 방지기가 달린 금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소 안도의 숨을 쉬게 되었다. 어느 날 오후 가방을 든 지미 발렌타인은 참나무가 많은 아칸소주를 지나는 철도에서 8km쯤 떨어져 있는 엘모라는 작은 마을에 우편 마차를 타고 와서 내리고 있었다. 그는 막 고향에 돌아오는 대학생 운동선수 같은 모습을 하고 널빤지를 깐 보도를 따라 호텔로 향하고 있었다. 한 젊은 숙녀가 거리를 가로질러 길모퉁이에서 그의 옆을 지나 엘모 은행이라는 간판이 붙어있는 건물로 들어갔다. 지미 발렌타인은 그녀와 눈이 마주치고 자기의 직업을 잊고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다. 그녀는 눈을 내리깔고 얼굴을 약간 붉혔다. 엘모에는 지미처럼 멋있는 외모와 태도를 가진 청년이 거의 없었기 때문이었다. 한 남자아이가 마치 자기가 은행의 주주나 되는 것처럼 은행 계단에서 놀고 있었다. 지미는 그 아이에게 10센트 은화를 가끔씩 주면서 이 마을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았다. 잠시 후 그 젊은 숙녀는 가방을 든 청년을 못 본 체 하면서 은행에서 나와 그냥 가버렸다. 저 젊은 여자가 폴리 심프슨 양이니? 지미가 시치미를 떼고 물었다. 아니에요. 사내 아이가 대답했다. 애너벨 애덤스예요. 저 여자 아버지가 이 은행의 주인이죠. 엘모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저씨 시계줄 금이죠. 불도그 한 마리 사고 싶은데 돈 좀 더 주시겠어요? 지미는 플랜터스 호텔로 가서 스펜서라는 이름으로 방을 하나 빌렸다. 그는 프론트에 기대서서 지배인에게 자신의 계획을 말했다. 그는 엘모에 사업할 장소를 물색하러 왔다고 하고 현재 이 마을의 구두업 사정은 어떠하며 구두업을 하면 돈을 벌 수 있겠는가를 물었다. 지배인은 지미의 복장과 태도에 매우 놀랐다. 그 자신도 엘모에 세련되지 못한 젊은이들에게는 제법 멋쟁이란 말을 들었으나 이제 자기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지미가 넥타이를 맨 모양을 눈여겨보면서 그는 친절하게 정보를 제공했다. 괜찮을 겁니다. 구두업계는 전망이 좋습니다. 이 고장에는 전문 구두점이 없어서 잡화점에서 구두를 취급하지요. 모든 분야의 사업이 비교적 잘 되는 편입니다.
스펜서 씨께서 이 엘모에 자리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살기도 좋고 사람들도 꽤 친절합니다. 스펜서 씨는 이 마을에 며칠 동안 머물면서 사정을 알아보기로 했다. 물론 심부름꾼을 부를 필요는 없었다. 무거운 가방은 그가 항상 들고 다녔다. 지미 발렌타인의 잿더미에서 솟아난 불사조 스펜서 씨는 엘모에 머물면서 구두점을 차리고 제법 돈을 벌었다. 사교적으로도 그는 성공하여 많은 친구를 알게 되었고 애너벨 애덤스와도 사귀게 되어 그 여자의 매력에 점점 끌리게 되었다. 그 해가 끝날 무렵 랄프 스펜서 씨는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되었고 구두점은 점점 번창해 갔다. 그는 애너벨과 약혼했고 2주 후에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다. 꾸준하게 전진하는 전형적인 시골 은행가 애덤스 씨는 스펜서에 대한 신임이 두터웠다. 애너벨은 그를 깊이 사랑하게 되자 그를 자랑스럽게 생각했다. 그는 애덤스 씨 가족이나 애너벨이 결혼한 언니 가족과 이미 한 가족이 된 것처럼 편안히 지냈다. 어느 날 지미는 책상에 앉아 세인트루이스에 사는 옛 친구에게 편지를 써서 안전한 주소로 붙였다. 옛 친구에게 다음 수요일 밤 9시에 리틀록에 있는 설리반에서 만나고 싶네. 자네가 나 대신 몇 가지 일을 처리해 주길 바라네. 겸하여 내 연장 일체를 상자와 함께 자네에게 선물로 줄 생각이네. 1,000달러를 주더라도 이와 같은 연장을 못 구할 테니 기꺼이 받으리라고 믿네. 그리고 말일세 빌리, 나는 1년 전에 그 옛 사업을 집어치웠네. 나는 훌륭한 가게를 차리고 정직하게 살고 있네. 2주 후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자와 결혼도 한다네. 빌리, 그것이 유일한 생활이자 올바른 생활일세. 이젠 100만 금을 준다고 해도 다른 사람의 돈은 1달러도 만지지 않을 작정일세. 결혼한 뒤에는 모든 것을 처분하고 서부로 가려고 하네. 그곳은 나에게 과거의 전과 기록이 있다고 해도 크게 위험하지 않을 테니 말일세. 빌리, 자네에게만 말이지만 그녀는 꼭 천사 같네. 그녀는 나를 믿고 있어. 온 세상을 다 준다고 해도 나쁜 짓은 절대로 안 하겠네. 잊지 말고 설리반 술집으로 나오게. 자네를 꼭 만나야 하네. 연장을 들고 나가겠네. 옛 친구 지미. 지미가 이 편지를 붙이고 난 다음 월요일 밤에 벤 프라이스는 세를 낸 마차를 타고 남의 눈에 띄지 않게 엘모에 들어왔다. 그는 묵묵히 거리를 돌아다니다 드디어 그가 알고자 하는 것을 찾아냈다. 스펜서의 구두점과 길을 마주보고 있는 약방에서 랄프 스펜서의 모습을 똑똑히 목격한 것이다.
지미, 자네가 은행가 딸과 결혼을 한다지? 벤은 나지막한 목소리로 혼자 중얼거렸다. 글쎄, 그건 모르는 일이지. 다음 날 아침, 지미는 애덤스 씨 집에서 아침 식사를 했다. 그는 그날 결혼 예복을 맞추고 애너벨에게 줄 선물을 사러 리틀 록으로 나들이를 떠날 예정이었다. 그가 엘모에 온 후 마을을 떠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그는 그 전문적인 직업을 집어치우지도 1년이 넘었으므로 외출을 해도 안전하리라고 믿었다. 아침 식사를 끝내고 나서 식구가 함께 마을로 들어왔다. 장인이 될 애덤스 씨, 애너벨, 지미, 애너벨을 결혼한 언니, 5살과 9살 된 언니의 두 딸이 함께 걷고 있었다. 일행이 지미가 여전히 묵고 있는 호텔 앞에 이르자 지미는 자기 방으로 뛰어 올라가서 가방을 들고 내려왔다. 그리고 모두 은행으로 향했다. 그 앞에는 지미를 정거장까지 태우고 갈 마부 돌프 깁슨이 마차를 대기시키고 있었다. 지미를 포함한 일행은 조각품이 진열되어 있는 홀을 지나 은행 안으로 들어갔다. 물론 애덤스 씨의 장래 사위는 어디에서나 환영을 받았기 때문에 그도 들어갔다. 애너벨 양과 결혼할 상냥하고 젊은 미남자가 인사를 하면 모든 은행원이 좋아했다. 지미는 가방을 내려놓았다. 행복에 겨워 마음에 들떠있던 애너벨이 지미의 모자를 쓰고 가방을 집어들었다. 근사한 출장 판매원 같지 않아요? 애너벨이 물었다. 어머나, 랄프, 금괴라도 든 것처럼 가방이 무겁대요. 니켈로 도금한 구두 주걱이 그 안에 가득 들었거든. 지미는 뻔뻔스럽게 대답했다. 이걸 반품하려고 내가 직접 들고 가면 운송비가 절약되지. 난 지독한 구두쇠가 됐소. 엘모 은행은 최근에 새 금고를 설치했다. 애덤스 씨는 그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했으므로 가족에게 보여주고 싶어했다. 금고는 자그마한 것이었으나 새로 특허받은 문이 달려 있었다. 금고에는 손잡이 하나로 동시에 조작할 수 있는 세 개의 빗장이 달려있고 시한 자물쇠가 있었다. 애덤스 씨는 스펜서 씨에게 그 작동법을 웃으면서 설명해 주었다. 스펜서 씨는 정중하면서도 쉽게 이해할 수 없다는 듯 설명을 듣고 있었다. 애너벨 양 언니의 두 딸 메이와 아가사는 반짝이는 금속과 재미있는 시계와 손잡이를 보고 즐거워했다. 그들이 이렇게 구경하고 있는 동안 벤 프라이스는 어슬렁어슬렁 은행 안으로 들어와서 팔꿈치로 기대서서 창살 사이로 슬며시 안쪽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그는 은행원에게 별다른 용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다.
갑자기 여자들의 비명소리가 한두 번 들리더니 소동이 일어났다. 어른들이 보지 않는 사이에 9살 된 메이가 장난을 하느라고 아가사를 금고 안에 넣고 잠가버린 것이다. 메이는 애덤스 씨가 하던 대로 빗장을 잠그고 손잡이까지 돌려버렸다. 늙은 은행가는 달려들어 손잡이를 잡아당겼다. 열릴 리가 없지. 그가 신음하며 말했다. 시한 장치도 자물쇠의 번호도 맞춰놓지 않았단 말이야. 아가사의 어머니는 신경질적으로 다시 비명을 질렀다. 조용히 해라. 애덤스 씨가 떨리는 손을 올리며 말했다. 모두들 잠깐 조용히 해. 아가사. 그는 목청껏 소리를 질렀다. 내 목소리 들리니? 주위가 조용해지자 어린아이가 깜깜한 금고 속에서 공포에 떨며 미친 듯이 외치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 아가사, 어머니가 울부짖었다. 놀라서 죽을지도 몰라요. 문을 열어요. 오, 부수고 열어요. 남자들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리틀록에나 이 문을 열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애덤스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오 하느님, 스펜서, 어떻게 하면 좋겠다. 저 안에서 오래 견디지 못할 텐데. 산소도 충분하지 않을 것이고 겁에 질려 경련을 일으킬 텐데. 아가사의 어머니는 이제 미친 듯이 두 손으로 금고문을 두드렸다. 어떤 사람이 성급하게 다이너마이트를 쓰자고 했다. 애너벨은 지미에게 몸을 돌려 걱정의 빛이 완연하나 아직은 실망하지 않은 눈초리로 바라보았다. 여자란 자기가 존경하는 남자 앞에는 불가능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게 마련이다. 랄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해보세요. 그는 이상하면서도 부드러운 미소를 입가와 예리한 눈에 띄면서 그녀를 바라보았다. 애너벨, 당신이 달고 있는 그 장미를 나에게 주지 않겠소? 잘못 들은 게 아닌지 의아스럽게 생각하면서 그 여자는 옷깃에서 장미꽃을 뽑아 그의 손에 쥐어주었다. 지미는 그 꽃을 자기 조끼 주머니에 꽂더니 윗옷을 벗어던지고 셔츠 소매를 걷어올렸다. 이렇게 하자 랄프 스펜서는 사라지고 지미 발란타인이 다시 등장했다. 모두들 문에서 비켜서시오. 그가 명령했다. 그는 가방을 책상 위에 놓고 활짝 열었다. 그때부터는 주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것 같이 보였다. 그는 일을 할 때면 항상 그랬듯이 휘파람을 불면서 번쩍번쩍하고 이상한 기구를 재빨리 그러나 질서 있게 내놓았다. 다른 사람들은 마치 마술에 걸린 듯이 꼼짝 못하고 숨도 못 쉬면서 그를 바라보았다. 곧 지미가 애용하던 송곳이 부드럽게 강철 문을 뚫고 들어갔다. 자신의 기록을 깨뜨리며 10분 만에 그는 빗장을 열고 금고 문을 열었다. 거의 기절한 상태였으나 아가사는 어머니의 품 안에 안전하게 다시 안겼다.
지미 발렌타인은 윗옷을 입고 창살 밖으로 나와 출입문 쪽으로 걸어 나갔다. 그때 낯익은 목소리로 랄프하고 뒤에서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그러나 망설이지 않고 내쳐 걸었다. 문 앞에서 어떤 몸집이 큰 남자가 길을 막고 섰다. 안녕하시오, 벤. 지미는 아직도 이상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결국 나를 잡았군. 그렇죠? 자, 갑시다. 이제야 아무렴은 어떻소? 그런데 벤 프라이스는 아주 이상하게 행동했다. 스펜서 씨, 사람을 잘못 보셨군요. 나는 선생이 누구인지 모르겠는데요. 밖에 댁에 마차가 기다리고 있더군요. 이렇게 말하고는 벤 프라이스는 돌아서서 천천히 거리를 걸어갔다. 네, 오늘은 오헨리 단편선에서 완벽한 개심을 읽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잘 손질된 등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